이판댁 수절과부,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겉으로는 완벽한 모습을 보이는데 뭐 열녀문은 완전 떼어놓은 당상 같고요. 근데 바로 이 이판댁 며느리를 두고 충격적인 스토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5화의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4화의 제목이 누구에게나 비밀은 있다였죠. 이게 그냥 여화가 밤에는 홍길동으로 이중생활을 한다. 오난경이 남편 염흥집을 죽였다. 그림에 독이 숨겨져 있었다. 이걸로 끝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비밀은 가장 없을 것 같은 이판댁 수절과부에게도 있었습니다. 자, 5화 예고는 염흥집이 시신으로 발견되고 난경이 놀라는 척 하지만 놀라는 척 연기가 어색했어. 모든 걸 알고 있는 눈빛. 자리끼에 극약인 꽃잎을 넣어 살해했는데 문제는 그러려면 누군가 범인이 있어야 하고 뭐 그날 당직이었거나 물을 올렸거나 뭔가 말도 안 되는 걸로 엮어서 남종 하나를 범인으로 지목했죠. 어찌 보면 난경의 희생제물이겠죠. 본인은 절대 대감을 죽이지 않았다고 하는데 어젯밤 무엇을 했느냐 하는 말에는 대답을 못해요. 왜냐하면 어젯밤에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었고 그 사람은 같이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목숨을 내놓을지언정 누구와 있었는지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정인과 있었냐는 말에도 묵묵부답. 찐사랑이었네. 하지만 누군가가 그 붙잡혀온 종이 서낭당에서 소복 입은 여인과 있었다는 걸 봤다고 하고 그 여인으로 여화가 지목되죠. 안와 소복 수절과부. 근데 어젯밤에 무얼 했는지 묻는 질문에 여화도 대답을 못해요. 왜냐면 강필직이 납치한 애들을 홍길동으로 변장해서 몰래 구해냈는데 그 얘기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뭘 어떻게 해요? 어젯밤에 뭐 했는지 말도 못하고 있는데 그걸 신문 때문에 그 자리에 있던 수호가 구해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남종과 함께 있던 소복 입은 여인은 높은 확률로 겉으론 완벽한 수절과부, 이판댁 며느리겠죠. 5화의 제목은 조선남녀 상열지사. 남몰래 사랑을 키워오면서 낮에는 수절과부, 밤에는 연인이 있는 여성이었던 것. 연이 반전 있네. 이제야 좀 인감이 있지 않아요? 낮과 밤이 다른 사람은 여화뿐이 아니었네. 그리고 누구에게나 비밀은 있었네요. 근데 이판댁 며느리는 욕심사나운 시모로 인해 자결을 강요받고 있었죠. 열녀문을 얻기 위해서 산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죽을 사람은 아닙니다. 여화가 완벽한 수절과부로서의 모습을 보고 뭘 해도 할 사람이다 라고 하죠. 이 얘기가 그냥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절대 이판댁을 위해 자기 목숨을 희생할 바보 같은 인물로 보이진 않고요. 나중에 사정을 한 여화가 집안에 의해 자결당하지 않고 도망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주지 않을까요? 남종을 잡고 있던 수호와 함께요. 이 며느리도 워낙 사람이 강단 있어 보여서 여화가 도와주면 도망을 감행할 것 같아요. 여기 있어봤자 자신도 사랑하는 사람도 죽음뿐이니까요. 어찌 보면 사화에서 말했던 염흥집의 이야기, 과부가 종과 연분이 났단 얘기가 그냥 난경 어머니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판댁 며느리 스토리의 복선이었네요. 이 작품이 좋은 게 하하 웃는 사이에 사실은 곳곳에 복선 다 깔아놓고 스토리 전개가 치밀하게 되고 있었어요. 제작진 똑똑한데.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밤피꽃은 시네마틱을 구독해 주세요.